오늘은 창세기 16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기다리지 못한 아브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앞에 나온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6장에 보면 사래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보내어서 임신하도록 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사래의 제안을 거절했어야 했습니다. 당신의 말은 하나님의 약속을 거스르는 것이라고 하면서 거부했어야만 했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하여 여종 하갈을 통하여 결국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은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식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생명이기 때문에 성장하기도 하고 퇴보하기도 합니다. 제자리에 가만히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믿음이 떨어진 것이죠. 믿음이 떨어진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육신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육신을 보니까 점점 더 늙어갑니다. 약속을 받은 때가 80세였는데 지금은 5년이 더 지났습니다. 아내 사래를 보니까 이제는 완전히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니 사래의 인간적인 제안에 동의하게 된 것이죠. 로마서 8장 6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영의 생각을 하지 않고 육신의 생각을 하니까 결국에는 말씀을 어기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어기면 곧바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4절 말씀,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그랬습니다. 하갈은 여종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주인의 아이를 가졌다는 이유로 지금까지 모셨던 여주인을 멸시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가정의 평화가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하고만 있을 사래가 아닙니다. 사래는 이 상황을 아브라함에게 알렸습니다. 그랬더니 대답이 임했습니다. 6절 말씀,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그랬습니다. 하갈이 아무리 주인의 아이를 가졌다 해도 본인은 여전히 종의 신분입니다. 결국 여주인 사래의 학대를 견디다 못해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 모든 책임은 아브라함에게 있습니다. 비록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제안을 했더라도 아브라함이 거절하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벌어진 것입니다. 영의 생각을 하지 못하고 육신의 생각으로 결정했기 때문에 벌어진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루에도 여러 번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부딪힙니다. 그때 우리가 어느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고통이 오기도 하고 평안이 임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영의 생각을 붙들어야 합니다. 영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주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육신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시고 영의 생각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고통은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생명과 평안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